마이옥션 경매 이익규 차장입니다. 오늘은 남양주시 화도읍 전원주택에 나왔습니다. 주인은 단독주택 및 농경지, 임야가 소재하고 있어서 한적하고 여유로운 전원주택인데요. 우리 경매 물건은 토지 삼백사십 평, 건물 칠십팔 평, 감정가격은 칠억 원입니다. 시세 및 경쟁 입찰자를 고려해서 적정 입찰가를 잘 산정해야겠습니다. 정남향의 주변 경관이 수려한 삼 층 주택입니다. 마당 데크와 조경석은 전원생활의 여유로움을 한층 더 가치 있게 해줍니다. 현황 지층은 주차장, 일 층부터 삼 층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층마다 거실과 욕실이 있어서 가족 구성원 간에도 층별 분리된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남측으로 팔 미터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외부에서는 내부를 볼 수 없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들과 프라이빗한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추후 매도 시에도 용이할 것으로 판단됩니다. 등기부 등본과 행정기관의 전입 열람 내역을 보면 채무자 겸 소유자가 거주하고 있습니다. 그 외 다른 점유자는 없으며 현황은 폐문 상태입니다. 낙찰 후 원만한 협의 또는 집행 절차를 통해서 안전하게 명도해야겠습니다. 화도읍 중심상권 인근 자연경관이 수려한 전원주택입니다. 낙찰 후 여유로운 전원생활 누리시면 되겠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마이옥션 경매로 문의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. 남양주시 화도읍 전원주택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